안녕하세요, ugepletvi의 개플입니다. 자, 오늘도 콜오브드래곤즈 드래곤즈 이걸 해야지. <laughs> 이 시즌 어, 두 번째 무과금 어떻게 이 시즌 초반에 어, 달려야 될 것인가. 제가 일 시즌을 좀 해보고 나서 느낀 건데 그 느낀 걸 토대로 어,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시즌 시작하면서 중요한 거 어, 몇 가지 좀 읊어주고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즌이 시작하잖아요. 시작하면 딱 거짓말 안 하고 우리 보라색이야 아마 full up을 다 찍을 거예요. 계속 먹으니까 스킬 같은 거는 full up 다 찍을 건데 전설을 full up을 찍기가 힘들어, 영웅들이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, 무과금이면 진짜 하나만 딱 키워라. 하나만 딱 하나 하나 키우고 만렙 찍으면 하나 더 딱 두 개 두 개 키워가지고 그것도 어떤 걸 키우냐, 법사를 키우든지 기동을 키우든지. 무과금에 하면 채집 킬은 좀 되거든요. 어, 채킬은 좀 되는데 채키를 키워가지고 채키를 해가지고 전투에 참여하라. 채키를 키워라. 어, 아니면 법사를 키우든지 기동력이 좋은 채킬. 보라색은 full up이 갈는데 전설은 어, 딱 거짓말하고 하나 몰빵 하나 몰빵 하면 남들하고 붙어가지고 삐당빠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비슷비슷하게. 어, 이게 저도 막 키워가지고 좀 후회를 좀 하는데 하나만 딱 진짜 거짓말하고 딱 키워가지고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하나 full up은 찍습니다. 어, 무과금이라도 full up 찍어요. 어, 소과금은 두 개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무조건 몰빵하자. 뻘짓거리 하지 말자. 남들이 그거 키운다고 혹 해가지고 나도 그거 키우는 순간 이 시즌도 망빼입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만 특별하게 하나면 두 개만 full up으로 키워서 채킬 겁나게 하자. 이게 제 소신입니다. 명령 포인트 즉시 백 회복 있는데 이 명령 포인트거든요. 시즌 종료 회수됩니다. 이거를 어떻게 키우냐, 이거는 펫 레벨을 이걸 다 써가지고 펫 레벨을 최대한 많이 키워놓자. 왜? 펫은 초기화가 되지 않으니까 펫을 최대한 많이 키워놓자. 어, 이게 또 소신 발언입니다. 펫도 다 올리세요. 펫, 펫 절대 시즌 종료 끝날 때까지 다 써가지고 펫 다 올리세요. 아까우니까. 아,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게 우리 지도 다, 다 열었잖아. 거의 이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비석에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지구를, 지구를 다 열었잖아. 그런데 와, 이게 시즌 투 하면서 다시 또 새로 열어야 된대요. 완전 토 나온다, 토 나. 이거 연다고 진짜 토 나올 뻔했거든. 맨날 접속해가지고 막 눌리고 눌리고 뭐 또 먹고, 아, 이거 약간 토 나올 것 같아. <laughs> 하여튼 다시 뚫어야 되는데 미치겠어요 진짜. 아, 나 토 나와. 그리고 드래곤의 시련 이거 시즌 끝나기 전에 땡길 수 있을 때까지 다 땡깁시다. 어, 왜냐면 초기화 되기 때문에 굳이 삼 별이 아니더라도 이 별, 일 별 하더라도 땡길 때 다 땡겨가지고 다 빨아먹자. 어, 다 빨아먹어야지. 그 어떤 거냐, 그거 이거 하나 완료하면 막 주는 것들 있죠. 열쇠하고 막 주잖아요. 이거 보면 열쇠, 아티팩트 열쇠를 주든지 황금 열쇠하고 이렇게 주니까 이거 다 최대한 다 먹고 어, 끝내자. 최대한 최대한 갈 때까지 다 먹고 끝내자. 아, 나 귀찮아서 못 하겠더라고. 아, 그리고 이 시즌이 시작하면 자, 캐릭터가 하나당 하나밖에 안 생성되는데 이거 보면 우리가 이백, 이백팔 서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백육십오 서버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, 이게 이제 비슷한 서버, 어, 왕국끼리 병합해가지고 열다섯 개 서버가 이렇게 붙는다는데 비슷하게 랜덤으로 이제 붙는다거든요. 어, 그러니까, 어, 그거 좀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이언트 베어가 총 구역당 네 마리씩, 어, 설정이 되고, 구역당 네 마리씩 되고, 어, 프로스트 자이언트, 어, 프로스트 자이언트 얘가 이제 구역당, 어, 두 개, 두 마리, 썬더로크가, 어, 구역당 여덟 마리, 여덟 마리 총 소환이 되고, 히드라가 구역당 여섯 마리, 그 다음 네크로가, 어, 구역당 세 마리가 펼쳐지는데 아마 새로운 베헤모스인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마그마 데몬 총 여덟 마리, 그 다음에 드래곤 총 한 마리, 어, 이렇게 아마 나온다고 지금, 음, 시즌 투 하는 서버에서는, 어, 그렇게 지금 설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저 시즌 투 시작하면서 새로운 영웅이 네 마리 정도가 나오는데 그 네 마리가 어떤 애들이 있는지 한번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름이, 어, 티에도 보니까 기병, 그 다음에 주둔, 그 다음에 이게 스킬, 어, 이 세 가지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, 아, 기마병, 기마병 빠르게 달려가지고, 어, 막 잡아먹는, 어, 기마병입니다. 두 번째는 포론딜, 포론딜, 어, 얘인데 얘도 기마, 기마 피브이피, 그 다음에 컨트롤, 어, 종합인가? 이거는 컨트롤이. 하여튼 이 세 개를, 어, 능력치를, 어, 보유하고 있습니다. 신드리온, 어, 신, 신드리온, 하여튼 뭐, 궁병, 그 다음에 직결, 그 다음에 정밀, 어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이것도 보시고 하나 키우면 되고, 캐릭이 하나 더 있는데 걔는, 어, 상세 정보가 지금 저한테 없습니다. 없어가지고 하여튼 이거 파, 시즌 투 지나가면 영웅 돌리는 돌림판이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돌림판 돌려가지고 먹는 영상이거든요. 아, 이게 이제 돌려가지고 이제 돌림판 돌려가지고 먹는 영상인데, 어, 이렇게 요 사이에 얄팍한 사이에 걸리면 줍니다. 얄팍한 사이에 걸리면, 어, 요 사이에 좀 빡세죠. 어, 몇 번 재수 없으면 하루 종일 돌려야 돼요. 요 사이에. 어, 이렇게 다 먹으면 나머지 남아있던 거를 다 드실 수 있어요. 어, 뭐 그렇게 해가지고 돌림판 돌려가지고, 어, 먹는 영상입니다.
아마 이런 식으로 어, 영웅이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시즌 투는 현재 글로벌 서버에서 진행 중인데요. 저 한국 이제 우리 서버는 일 시즌이 끝나고 이 시즌 진입할 때 어, 추가 업데이트 개선으로 인해서 내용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시즌 투 진행하고 있는 거하고 다르게 또 다르게 업데이트 돼 가지고 달라질 수도 있다고 이제 정보를 좀 받았습니다. 이제 간략하게 총괄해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, 시즌 투도 시즌 일하고 비슷하게 우리 마을에 보시면 예언의 비석이라고 이거 있잖아요. 예언의 비석하고 똑같이 이래 가는 거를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전체적인 맵 지형하고 시즌 투 스토리 맞게 필드 몬스터가 변경되고 일부 베헤모스도 변경이 되고, 아마 시즌 원하고 만났던 내용하고는 어, 좀 많이 달라진 내용으로 시즌 투를 찾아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영상은 이제 저 시즌 투 들어가면서 뻘짓거리 안하고 어, 잘 키우는 방법, 영웅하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어, 조합 같은 거 어, 이런 거 조합해 가지고 총 마법사, 보병, 궁병, 비행병, 기마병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조합해 가지고 한번 읊어드리는 어, 시간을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고 어, 또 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어.